사기 수법 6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 경매장에 뭐 뿌린다. 자, 요새는 이런 거 당하는 게 흑우라고 하지만 방학 시즌마다 꾸준히 메가폰이 나오고 또 거기에 낚이는 메린이 분들이 시즌마다 나와요. 주된 수법은 이렇습니다. 일단 뭔가 좀 흔하지 않아 보이는 기타템을 하나 구합니다. 물론 그 아이템의 실체는 쓰레기입니다.
허접 쓰레기.
쓰레기. 뭐 예를 들어볼게요. 고대의 주문서. 오, 이름만 들어도 뭔가 굉장히 희귀한 느낌이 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얘를 어디서 얻는지 아세요? 고대의 주문서라는 게 그냥 타우로마시스 잡으면 그냥 나오는 템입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개 잡템이죠. 근데 이거를 여러 개를 주워다가, 자, 하나는 경매장에 이렇게 1억 메소에 여러 개를 올려요. 1억 메소에 그냥 서로 다 다른 사람인 척하면서 1억 메소에 막 여러 개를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를 1000만 메소에 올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1000만 메소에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경매장에서 고대의 주문서를 검색하면 당연히 1억짜리 여러 개랑 1000만 메소짜리 몇 개가 보이겠죠? 이제 미끼 작업은 끝났으니 낚싯대를 던질 시간입니다. 메가폰 값 양심 나갔네. 자, 그러면 메가폰이 있다고 치고 진행할게요, 여러분. 메가폰을 하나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메이플 접는다, 경매장에 고대 주문서 싸게 뿌림. 이따구로 쓰면은 우리 메린이 분들이 경매장에 막 들어가서 고대의 주문서를 검색하겠죠? 1억에 파는 사람도 보이는데 1000만 원에 몇 개 올라와 있네? 그러면은 시세가 원래 1억이라는 거 아니야? 에이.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고대의 주문서는 아무도 안 사는 쓰레기 아이템이었고 그대로 우리 메린이님들은 1000만 메소를 날리게 되는 겁니다. 경매장에 뭘 뿌린다 이꼴 사기. 무조건 이 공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5위, 무기에 소울 좀 발라주세요. 이거는 자칫 방심하면 고레벨 분들도 당할 수 있는 사기입니다. 우리가 뭐 아이템 확성기로 무기를 링크를 걸어요. 예를 들어서 링크를 한번 걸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나무 스태프인데 Arcane Shade staff라고 가정을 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이건 아케인입니다. 아케인 쌍레 스태프 팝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확성기를 써요. 그러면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조교 앞으로. 자, 이 Arcane Shade staff를 그래서 교환창에 올려요. 무기를 보여달래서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사기꾼이 흥정을 빌미로 시간을 좀 끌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흥정을 하는 척을 해요. 가격을 좀만 깎아달라 그러면서 조금 시간을 끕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마디를 합니다. 그러시면 정가에 살 테니까 무기에 소울이라도 드릴 테니까 발라주세요. 제 소울 웨폰이 많이 아파요. 그러면서 소울을 올리고 교환 수락을 누릅니다. 아니 뭐 그래 뭐 지가 쓰겠다는데 이러고 저는 그냥 이 소울을 발라주려는 취지로 그냥 교환을 받아요. 받는 순간 아까 교환창에 올려둔 내 무기 이거 쟤한테 넘어가거든요. 아, 이거 생각보다 스펙 높은 분들도 정말 잠시만 멍 때려도 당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환창에서는 반드시 주고받는 아이템을 한 번만 더 꼭 확인한 후에 교환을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일단 이 사람이 이런 무기를 낄 만한 사람인가 그걸 먼저 체크해서 아니다 싶으면 쳐내세요. 예를 들어 앱솔랩스 17성 레전더리 무기를 파는데 61렙짜리가 와서 산대. 좀 찝찝하지 않아요? 사기꾼까진 아니어도 장사꾼 냄새는 풀풀 날 거 아니야. 이런 사람은 애초부터 쳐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4위부터는 피해의 스케일도 커지는데 설상가상으로 추적까지 좀 힘든 사기입니다. 4위.
블로그 믿고 선주세요. 거래 내역 많아요.
자, 여러분이 메이플 스토리를 하다 보면 누구나 얻을 수 있는 뭐 맑은 물이라든지 파워 엘릭서 뭐 요런 걸 팔 일이 생길 수가 있겠죠. 3800메소에 팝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내 계좌를 알려주겠죠.
자, 뭐 메이플 은행 123 4567 890 계좌주 나비효과입니다.
이렇게 알려주면은 원래는 저 사람이 돈을 먼저 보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핑계를 대면서 메소를 먼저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이버에 뾰비니 검색하시면 블로그 나올 거예요. 아, 블로그. 그러니까 누가 와가지고
저 블로그 하는 사람인데요. 블로그 주소는 여기 여기로 들어가 보시고요. 거래 내역 많으니까 믿고 선 주세요.
이런 개 삽소리를 하는 새끼들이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200% 사기입니다. 이런 사기는 뭐 이제는 좀 저급한 방법입니다. 자, 조교 원위치.
Yep, 원위치.
자, 3위 맨 아이디 좀 빌려주세요. 아, 제가 이거 예전에는 이거 관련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그 게임 아이템 거래하는 사이트 아시죠? 아이템 라고. 거기 아이디를 빌려달라고 메가폰 쓰는 사람들 있거든요. 싹 다 사기입니다. 100%입니다. 아이디 좀 빌려주세요. 어? 아이디요? 그거 쓰는 비용으로 5억을 준다고? 자, 우리 메린이 분들은 이 5억이라는 비용에 혹해가지고 교환을 걸겠죠. 자, 5, 5, 5, 5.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내 그 사이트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이제 치거든요.
아이디 메념의 나비효과 비밀번호 1234 ABCD입니다.
이런 식으로 친단 말이야. 아이디랑 비밀번호 알려줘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자, 인증번호. 자, 휴대폰 인증 문자를 달라 그래요. 그리고 인증번호를 막 알려줘요.
인증번호요. 567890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증번호를 알려줍니다. 자, 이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세요? 여러분의 명의로 지가 사고 싶은 거 사고 잽니다. 돈은 당연히 여러분이 물어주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사기는 정말 당하면 추적도 못하고 신고도 어디다 못하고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요새는 아이디 빌려달라고 대놓고 말하면 들키니까 전화 한 통 가능하신 분 매냐 아이디 필수 5억 드림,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하는 사기꾼도 있습니다. 돈을 얼마를 준다고 하든 무조건 사기니까 거르세요. 자, 2위는 제3자 사기입니다. 제3자 사기는 메이플뿐만 아니라 중고나라 등 현존하는 거의 모든 사이버상의 거래에서 존재하는 아주 유서 깊은 사기 방법입니다. 선량한 판매자와 구매자 두 명이 있습니다. 사기꾼은 이 두 명한테 동시에 접근합니다. 파는 사람한테는 자기가 사겠다고 말하고, 에그리치님 매소 살게요. 자, 이렇게 판매하는 사람한테는 자기가 산다고 접근을 한 다음에, 자, 사는 사람한테는 자기가 팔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파는 사람에게서 계좌번호랑 신분증을 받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신분증이랑 계좌를 이제 인증을 하겠죠? 자기 신분증이랑 계좌를 이 사람한테 보냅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계좌랑 신분증을 가지고 자기가 판매자인 척을 하면서 구매자에게 보냅니다. 인증 부탁드릴게요. 이러면은 이제 이 사기꾼은 자기 계좌랑 자기 신분증을 인증한 게 아니고 에그리치의 계좌와 신분증을 보냅니다. 그럼 그 구매자는 당연히 그쪽 계좌로 돈을 보내겠죠? 그리고 사기꾼이 판매자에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돈 들어갔죠? 메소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판매자는 자기 계좌로 돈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아무런 의심도 없이 사기꾼에게 메소를 넘겨줍니다. 한번 듣고 쉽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쉽게 말하면 내가 사는 사람인 척을 하면서 다른 엉뚱한 사람을 끌어들여서 돈을 대신 내게 한 뒤 내가 돈을 낸 사람인 척해서 중간에서 메소를 가로채가는 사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송금한 구매자는 당연히 메소를 못 받았으니까 계좌랑 신분증을 갖고 판매자를 고소하겠죠? 근데 판매자는 난 메소 줬는데? 네, 주긴 줬습니다. 엉뚱한 사람에게 줬을 뿐. 이 사기의 가장 큰 특징은 추적이 진짜 더럽게 힘들고 어렵다는 점입니다. 일단 금융거래 내역은 당연히 판매자 이름으로 나오고 현금은 선량한 판매자와 구매자 사이에 오간 기록밖에 없어요. 근데 메소는 중간에 엉뚱한 놈이 가로채갔지? 근데 사기꾼들 특징이 꼭 자기 신상 정보는 죽어도 안 알려주거든요? 이름도 전화번호도 모르는데 신고가 가능해? 엉뚱한 사람한테 메소 뜯기고 고소까지 당하고, 구매자는 구매자대로 돈만 뜯기고 메소 못 받고, 판매자와 구매자 둘 다 피해를 보는 사기입니다. 이 3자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접 전화통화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상대가 카톡 아이디는 알려주는데 전화번호는 죽어도 안 알려주려고 한다. 그럼 일단 의심하세요. 요즘 세상에 전화번호 없는 사람, 그거는 없는 사람 잘못입니다. 그리고 제일 안전한 거래는 역시 만렙길드 기여도를 보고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신분증? 막말로 방금 말씀드린 3자 사기로 도용하면은 저 사람의 진짜 이름도 주소도 몰라요. 신분증보다는 상대방의 길드와 기여도가 솔직히 더 믿을만 합니다.
그리고 손이 벌벌 떨릴 정도로 큰 금액의 거래이다. 예를 들어서 뭐 쌍레전 아케인 무기 거래다. 그러면은 돈이 좀 더 들더라도 사비를 좀 더 쓰더라도 PC방에서 만나서 직거래를 하세요. 몇백만 원 날리고 경찰서 법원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요새 이런 놈도 있습니다. 되게 쪼렙인데 막 메가폰으로 막 몇백억씩 판대. 근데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사이트에서 판대. 어? 그 아이템 매니아 그 사이트에서는 사기 못 치지 않나? 그 사이트에서는 사기 치는 거 막아줄 거고, 그리고 어차피 메소를 먼저 주게 돼 있으니까 저거는 사도 되지 않을까? 자, 여러분 이것도 3자 사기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쪼렙 엔젤릭 버스터가 막 사이트를 통해서 판대. 대량 판대. 근데 사이트는 메소를 먼저 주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안심을 할 수가 있단 말이지. 자, 누가 사겠다고 말하면은 그때부터 슬슬 작업을 거는 거죠. 자, 사이트에서 제목에 뭐 어떻게 어떻게 이런 제목으로 올라온 매물이 있는데 그게 제 매물이거든요. 거기다가 구매 신청을 해두세요. 근데 사실 그거는 자기 매물이 아니거든. 그럼 이 사기꾼은 뭘 하겠습니까? 당연히 구매 신청 문자를 보고 온 사이트 판매자에게 아, 네, 제가 입금했습니다. 메소 주시죠. 얘는 사이트에서 파는 사람이고 제가 돈을 입금했어요, 얘한테. 근데 얘가 입금을 한 척을 하면서 얘가 메소를 중간에서 가로채 가는 거예요. 이것도 제3자 사기입니다. 당연히 미친 듯이 추적이 어렵겠죠? 돈을 보낸 사람과 받은 사람이 둘 다 피해자고 중간에서 메소 빼간 사람은 사라졌으니까. 뭐 그런데도 정말 마음만 먹으면 잡는 경우가 있긴 하더라고요. 최근에 문의 메일이 한 통 왔는데 사이트에서 3자 사기를 당했는데 가해자를 잡아서 지금 뭐 합의 중이라 이런 얘기까지는 들었습니다. 혹시 이거 보고 어? 3자 사기로 개꿀이나 빨아볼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없겠죠? 인생을 통째로 베팅하는 겁니다. 그거는. 1위 농협 에스크로 인터넷 뱅킹 사기. 이거 최근 고래분들도 좀 낚이는 사기입니다. 알고 보면 되게 간단하고 미개한 사기 수법인데 이 사기에 당하는 분들은 왜 당하느냐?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당합니다. 들어보세요. 누가 맑은 물하고 파워 엘릭서 보따리를 잔뜩 사들고 와서 목말라 하는 분들에게 팔고 있어요. 근데 누가 사겠다고 와서는 뜬금없이 이메일을 가르쳐달래. 이메일은 왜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자, 인터넷 뱅킹을 할 거래. 그래서 약간 꺼림칙하긴 하지만 알려줬어.
nabieffect7gmail.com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만약에 알려줘요. 감사합니다. 이제 메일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메일함을 열어보면은 진짜 농협에서 메일이 와 있어요. 농협에서 온 메일이다. 이러고 보면은 막 메일에 뭐가 써 있어요.
안녕하세요. 농협 에스크로 거래 서비스입니다. 상대방 구매자가 돈을 송금하였으니 거래하는 물건을 넘겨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48시간 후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이며 이 거래는 취소가 불가합니다.
이런 메일이 날라옵니다.
이거 혹시 사기는 아니죠? 내 계좌엔 아직 돈이 안 찍혔거든. 그러니까 인터넷 뱅킹으로 돈을 보냈다고 그러고 취소를 못한대. 그냥 맞게 보냈는데 48시간 안에 돈이 들어온대. 아니 돈이 안 들어왔는데 그럼 제가 뭐 어떻게 하면 되죠? 이러면은 메소를 먼저 넘겨주고 나서 확인 버튼을 누르라는 거야. 혹시 인터넷 뱅킹 처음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쫄게 만듭니다. 아, 혹시 이거 사기인가요? 아니 나는 돈을, 아니 나는 받지를 못했다니까. 아, 이러면은 진짜 멘탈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살짝 쫄리거든? 제가 진짜 보낸 게 맞나? 아니 그러면은 농협에서 보낸 메일인데 괜찮겠지 하고 메소를 넘겨주는 순간 당신은 사기에 걸려들게 되는 겁니다. 에스크로라는 게 진짜 뭐 존재하는 서비스이긴 합니다. 근데 에스크로 서비스는 누가 이용하는 건지 알아요? 통신 판매 서비스 업자들, 즉 사업자들이 이용하는 겁니다. 메소 판매하는 걸로 사업자 등록하실 거예요? 그거 범죄거든요. 에스크로 개소리 집어치라 하세요. 농협 인터넷 뱅킹 소리 나오면 그냥 쌍욕 받고 차단하셔도 착한 쌍욕 인정합니다. 또 뭐 요런 거 비슷한 사기 수법으로는 뭐 큰 돈을 보내는 거라서 보이스피싱 방지를 위해 30분 지연 인출이 걸렸다. 돈이 30분 후에 들어갈 테니까 메소를 넘겨라. 그딴 개소리를 하면은 응 나도 30분 후에 메소 줄게 라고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은행 점검 시간을 노리는 사기꾼도 있어요. 은행마다 다르지만 매일 밤 자정을 전후로 한 20, 30분 동안 각 은행마다 점검을 하거든요. 근데 점검 시간 직전에 맑은 물을 사겠다고 와놓고서는 점검 시작 시간이 12시인데 12시 0분에 딱 돈을 보냈다고 스크린샷을 보내. 이 스크린샷은 조작된 스크린샷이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점검 시간 걸려가지고 그거 확인 못 하거든요. 점검 끝나고 확인되면 드릴게요. 이렇게 말하세요. 그러면 상대가 뭐 고소를 하네 어쩌네 하거든? 신경 꺼요. 은행 점검 시간이라 확인이 안 돼서 30분 동안 못 줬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거래의 본질은 내 통장에 숫자가 올바르게 찍힌 것을 내 눈으로 보는 거예요. 지연 인출이든 은행 점검이든 보이스피싱 방지든 뭐든 일단 아직 내 통장에 숫자가 안 찍혔으면 무조건 주지 마. 사기치는 놈들은 아주 그냥 손모가지를 날려버려야 됩니다. 아무튼 정말 제발 사기당하시는 일 없길 바라고요. 구독은 안 누르셔도 되는데 혹시 이 중에서 내가 처음 들어본 사기 수법이 있다. 그럼 메이플하는 주변 사람 딱 한 명만 보여주세요. 진짜 사기당하지 좀 마, 여러분들.